나무가 타고 있습니다. 자, 야, 76도? 말하는 사이에 20도까지 올라갔습니다. 봐봐.
그래요?
자, 일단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아우, 저는요 추운 게 싫어요. 자, 그래가지고 농막을 아주 뜨끈뜨끈하게, 자, 이 라디에이터 두 개를 갖다가요 이제 설치를 해서 아주 뜨끈뜨끈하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더운 게 싫어.
자, 여기 보시면은요, 보일러 전용 화목 난로입니다. 자, 요거를요 지금 돌리고 있는데요. 자, 여기 바닥을 한번 볼게요. 바닥을 한번 보면은 여기 딱 보면 25.6도입니다. 25.6도.
와, 바닥이?
자, 바닥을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 크게 보일러를 깔았기 때문에 저거를 막 후끈후끈하게 뗀다 그러면요 한 40도까지 올라가고요.
대단한데?
자, 일단 바닥이 뜨뜻하니까 난로 같은 거를 들 때도요 그렇게 추운 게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한번 볼게요. 자, 여기를 한번 보시면은 여기 한번 봐봐. 나무가 지금 찌끔찌끔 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온도계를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하얀 부분 다 찍으면 안 되니까 지금 온도, 뜨거워. 뜨뜻해. 뜨거워, 뜨거워. 자, 온도를 한번 재볼게요. 여기. 자, 여기 보시면 50도, 아까 70도까지 올라갔었는데, 아이, 불이 약하게 떼서 그렇고요.
와우.
자, 여기 들어가는 쪽 보면은 63도. 자, 그리고 컨테이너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지금 컨테이너로 들어왔는데요. 자, 이게 아까 막대 온도를 해봤는데요.
몇 도야?
1도.
1도?
1도입니다. 1도. 1도고요. 자, 여기 펠렛 화목난로가 있는데, 아, 화목이 아니지. 펠렛 난로가 있는데요. 자, 요거를 키고 막 들어와서 춥다 그러고 키고 막 그러면요, 맨 처음에 김 나는 거 봐. 김도 나고 추워요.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그냥 얘를 안 켜도 여기를 뜨끈뜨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요, 여기다가 라디에이터를 두 개를 설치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키기 전에 1도였습니다. 1도. 아, 그나마 자기야 이거 하나는 닦고 왔다고 좀 괜찮네. 이건 뭐야 이거. 어디서 뭐 쓰레기통에서 굴러다가 들어왔어? 아,
닦은 거 맞아?
닦은 거요. 자, 우리 여보보러 시킬까 하다가 그냥 제가 닦아 오겠습니다. 야, 아우, 더러워 죽겠어요, 이거. 아우.
수세미 줬잖아, 내가.
야, 여기는 이걸로 해야 돼. 자, 일단 이제 농막으로 가기 위해서 이제 15mm 주름관을 했는데요. 저 엑셀로 하는 게 약간 더 굵어서 물 순환은 더 빨리 되는데, 여기 부속하고 다 있는 자재가 요거밖에 없어가지고 요걸로 하겠습니다. 약간 그 대신에 물 흐름은 약간 느리겠죠. 자, 일단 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미리 뚫어놓은 컨테이너로다가 일단 집어 넣겠습니다. 자, 여기.
오씨, 막 물로 막혔네.
막은 거 아니야? 됐다.
됐어. 자, 여기로 집어 넣었고요. 자, 라디에이터를 한 개, 두 개를 해 놓았습니다. 라디에이터가요, 많으면 많을수록 농막이 금방 따뜻해지겠죠. 이제 이 주름관을 연결하기 전에요. 자, 여기 주름관을 연결할 수 있는 부속을 갖고 왔고요. 자, 요걸 갖다가 테프론을 감아서 라디에이터에다가 연결을 해주고요. 아, 나 맨날 여기 컴퓨터 작업을 할 때 맨날 추워가지고 짜증났는데 이제 오늘부터는 딱 들어오자마자 뜨끈뜨끈해지겠네. 그치 여보?
이거 두 개 틀어놓으면 뜨끈뜨끈해.
아, 그럼 30도 이상, 20도 이상 올라가지. 20, 30도 가까이.
아, 그래요?
그럼 포근해지. 아니,
오. 난로 안 떼도?
난로 떼이지. 난로 떼이지. 물을 데피지. 아우, 이 아줌마.
아니, 저기.
아, 저거?
펠렛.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껍데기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하얀 거,
하얀 거.
그 다음에 이런 실리콘 재질.
또 에어 뺀다고 물 찬자는 거 아니야?
자, 이렇게 세 가지 순서대로다가 이렇게 넣어줍니다.
좀 올려.
쑥, 쑥. 어? 이게 아닌, 이게 반대로 들어간 것 같다, 이거.
들어간 게 안 들어간 겨.
이게 이쪽 아니야? 이렇게. 고무. 이렇게 해갖고, 쑥 넣어줘. 지그시, 은근히.
뭐 지그시 은근히.
부드럽, 아우씨. 과격한가 왜 안 들어가? 부드럽게 싹 고무도 집어 넣어주고, 쇼댄으로. 이렇게 꽉 조였고, 자, 일단 하나는 완성.
그게 어떻게 안 돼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너 잠깐 나와 있어.
아이, 추워. 아, 발 시려. 아야,
아, 이게 너무 오래돼갖고
예, 엑셀은 괜찮을까?
다리가 오래됐어. 아이고, 괜찮지 뭐. 자, 보면은요, 저기 라디에이터 높은 쪽으로 해가지고 여기 반대쪽 보면 낮아요.
걔 테프론 안 가면?
낮은 쪽으로 해갖고 다시 높은 쪽으로다가 연결을 합니다. 자, 두 개 연결. 자, 이거는 테프론 써도 돼.
테프론 감아야지. 아, 그래요?
아니, 다 여기 다 꽂아져 있는데 뭔 테프론이 왜 필요 있어.
아,
자, 여기는 부품이 있는 거라 그냥 엑셀로 자, 쑥 집어넣고요. 또요.
들어간겨?
들어간 거.
이거면 다 한 거요?
일단
다 한 거요?
두 개를 연결했고요. 이제 파이프, 예, 들어오는 데가 있으면 나가야지. 그러면 들어오기만 하면은 뭐 다 터져 죽으라고?
아, 춥다고.
뭐?
발 시려서 발이 깨질 것 같다고.
아, 나도 추워 죽겠어. 좀 이따가 금방 이제 뜨뜻하게 만들어줄게. 기다려봐.
여기 들어와서 뜨뜻하게 쬐 필요가 없어. 저 밖에 난로에서 쬐면 돼.
자, 일단 여기 연결 다 했고요. 이제 밖으로 나가서 보일러랑 이제 연결만 하면 됩니다. 아유, 나가자. 아우, 추워 죽겠어. 아유. 자, 지금요 이제 라디에이터랑 배관을 다 연결했으니까 이 화목난로 보일러 전용. 진짜 이거 자기가 진짜 잘 만들었지.
응.
그냥 조금만 떼도 금방 뜨뜻해지잖아, 물이.
응.
자, 일단 여기는 이제, 아, 이거 지저분 더러워 죽겠네 이거.
괜찮아. 말르면 다 떨어져.
아, 말르면 다 떨어지는데 이거 여기 아우 흥 묻을까 봐 그지. 자, 일단 여기는 물을 빨아내 가지고 라디에이터로 보내는 곳. 자, 이렇게 하나 연결을 하고요.
아, 뜨거.
또 쳐줄 것 때문에. 자, 이렇게. 아, 느낌 좋아. 자기야, 이제 컨테이너 그냥 뜨끈뜨끈할 것 같지, 조금 있으면.
어? 좋지.
자, 한 7, 80도 막 되는 물이요. 순환이 라디에이터에다가 계속 순환을 시킬 겁니다.
그거 에어 빼는 거 아니야?
에어가 라디에이터에 가서 빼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에어는 여기 원래는 순환이 되면 자동으로 다 여기 위에서 에어가 빠져.
물 받아 또 돼. 근데 꼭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중간에서 에어가 많이 차면 밀어내지를 못하니까 라디에이터에서 빼줘야, 안 되면 아, 이게 뭐냐고 이걸. 아, 내가 잘 한다고 했는데 이게, 아.
그냥 해. 아, 뜨거. 아이.
자, 여기 퇴수된다. 퇴수. 자, 일단 다 했고요. 일단 밸브를 한번 열어가지고 조이고. 아, 이게 뭐야 이게.
됐어. 그거 뒤로 다니지도 않는데 뭐.
라디에이터까지 가는 거 다 빈 거 치워야 되니까. 자, 이거는요, 부동액입니다. 부동액. 왜냐면은 작업장이나, 자, 그런데 밤에는 난로를 틀지 않으니까요. 가만있어 봐. 저 라디에이터 잠궜나 봐야지. 아, 또, 그러다 뻗쳐라. 자기야, 끝내주는데, 야, 연결했는데, 에어 안 빼도 돼. 야, 들어가는 물이요. 들어가는 물이, 어우, 뜨거워. 어우, 뜨거워. 뜨겁고요. 지금 라디에이터를 통해서 바이패스 되는 라인입니다. 어우, 벌써 뜨끈뜨끈합니다. 자, 그러면 또, 일단, 라디에이터 한번 온도 한번 찍으러 한번 가보자. 야, 지금, 금방 트는데요, 라디에이터가. 어우, 뜨거워.
더 이상 못 버텨. 아, 자, 이렇게 두 군데가 뜨끈뜨끈합니다. 어우, 진짜 되게 따뜻하다 이거.
응.
그지? 야, 뜨겁고요. 자, 보면은 엑셀로 연결한 데는요, 부동액이 들어가 있어서 파란색을 띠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온도를 한번 찍어볼까요? 자, 한번 봐봐.
42도.
42도, 48도, 50도.
50도.
자, 가까운 쪽에는 60도 이상.
그러네.
야, 그리고 점점 점점 여기서 이렇게 쫙 흘러서 이쪽으로 가니까요, 거의 나가는 쪽에는 온도가
30.
30도. 자, 들어오는 온도는 지금 물 온도는 60도, 빠져나가는 온도는 30도. 자, 그러면 30도의 온도로다가 지금 여기로 데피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아직 더 있어요.
10도밖에 안 돼. 자, 일단 30분이나 1시간 후에 다시 온도 체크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야, 자기야, 왜 물 흐르는 소리가, 왜 시냇물이 저저저 흐르는 소리가 나지?
차는 거지 뭘.
에어 아직 덜 차는 게 뭘 차? 에어가 아직 덜 빠졌나?
뭐?
아닌데, 에어는 안 빠졌는데, 다 빠졌는데.
환장하는 거 봐.
에어 덜 빠졌어.
흙 나오는 거 봐. <laughs>
에어 덜 빠졌어. 시냇물 흘러. 에어 덜 빠졌어. 에어가 덜 빠졌는데 물이 순환이 되지. 근데 왜? 희한하네. 종이컵 하나만 줘봐. 에어가 덜. 근데 왜 이렇게 뜨끈뜨끈해지?
대패진물이 들어가서 그러지 뭘.
여기도 한번 빼볼까?
저쪽.
어우, 뜨거워, 어우, 뜨거워, 어우, 더 뜨거워졌어. 오, 됐어. 어우, 뜨거워. 야, 한번 다시 한번 재보자. 와, 되게 뜨거워졌어.
소리 안 난다 이제.
물 안 흐르네. 78도. 와, 여기 들어온 데는 야, 76도?
똑같아졌는데?
야, 70도 이상이 넘어갔고요. 자, 지금은 라디에이터가 지금 뜨뜻해지고 이제 공기가 조금 따뜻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잠시 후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요, 이 보일러 전용 화목 난로를 떼고 있고요. 물온도, 아우, 야, 뜨거워, 자기야. 뜨겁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나무가 타고 있습니다. 자, 1시간 조금 넘게 뗐고요.
어우, 더워. 어우, 더워.
아, 오늘 날씨가 약간 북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자, 여기에 바닥에 보일러가 돌아갑니다. 자, 보시면은 몇 도까지 올라갔을까요? 여기는 한 바닥 온도는 33도 정도가 되고요. 아우, 더워. 덥지하고.
응, 더워 죽을 것 같아.
역시 바닥이 뜨뜻하니까
발이 땀나.
그지, 우풍이 없어서 그래. 자, 과연 컨테이너는 한 1시간 조금 넘게 보일러를 뗐는데 몇 도 올라갔을 것 같아요, 뭐.
18도.
C8도.
응.
자, 과연 몇 도가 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몇 도나 될까요? 한번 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불을 떼기 전에는 어우 추워 그랬었는데, 야, 공기가요, 냉기가 하나도 없고요.
어우. 어? 훈훈한데?
자, 우리 여보가 거짓말을 쳤습니다. 훈훈하지는 않고 냉기가 싹 가지고 훈훈한 거요.
아니야, 이 정도면 훈훈한 거요. 그럼.
자, 일단 온도를 한번 재볼까요, 여기?
아, 신발은. 난 발 시려운데 자기는 쓰레빠 신고 있네.
야, 자기가 신어. 자, 여기다가 한번 재보자. 어우, 불을 쌩쌩 안 뗐더니 60도 밖에 안 되네. 약간 70도, 80도 드냐.
아, 그래도 안 추워.
그래도, 어우, 그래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그래도 안 추워.
자, 들어가는 온도는 61도. 그리고 나가는 온도는, 똑같네.
응, 아까도 똑같았어.
오.
마지막에 쟀을 때.
자, 그런가? 자, 일단 온도가 몇 도가 올라갔는지. 자, 아까 재기 전에는요, 1도밖에 안 됐어요. 1도.
응.
1도밖에 안 되는데 10도, 19도, 19.5도, 거의 20도 가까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19도. 오, 그러니까 안 춥지.
자, 20도 정도 되면요, 여기 그렇게 춥지 않아요. 야, 자기가 내 실력이 어때? 자기가 이거 설치하지 말자고 그랬는데 설치해놓으니까 어때?
하길 잘했어.
되게 잘했지?
응, 응.
어? 맨날 그냥 지금 밥 먹자 그러면 그냥 떨면서 전자레인지 돌리고 떨면서 뭐 가질러 오고. 그런데 딱 이거를 설치하고 나서 문 딱 여는 순간 냉기가 싹 사라지고 그냥 어우 더워도 아니고요, 포근합니다. 자, 1시간 조금 넘게 돌렸는데 만약에 2시간, 3시간, 4시간 돌린다 그러면요, 여기 온도계가 25도, 30도 가까이 아마 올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 춥겠다. 안 춥겠어.
그지?
야, 말하는 사이에 20도까지 올라갔습니다. 봐봐.
그래요?
말하는 사이에 20도 올라갔어.
<laughs> 뭐 거짓말 쳐?
야, 봐봐. 봐봐. 그지? 보여? 20도 딱.
뭘로? 을배서.
자, 그래. 아유, 그냥 을벤다고 쳐.
그래.
자, 20도까지 올라갔습니다.
아이, 거짓말 쳐.
야, 여기서 이제 컴퓨터 작업할 때도요, 아우, 춥지 않고 그냥 벌벌벌벌 떨고 히터 틀어놓고 안 그래도 되고 그냥 딱 들어오자마자 그냥 쫙 옷 벗어 던지고. 나 20도요. 편집하고 20도, 25도네. 아우, 더운가? 야, 좋지요, 뭐.
응.
자, 이렇게 라디에이터를 이용을 해서요, 화목 난로 플러스 라디에이터 두 개를 설치했는데, 자, 라디에이터가요, 이게 하나짜리가 아니라 어차피 나무를 떼면은 물이 끓어요. 끓기 때문에 이게
더 설치해도 되겠다.
4개, 5, 한 4개 정도, 3개, 4개 설치하잖아요. 그러면 금방 기온도 따뜻해지고 또 훨씬 빨리 따뜻해질 것 같아요. 그죠?
응.
야, 이거 만져봐. 손을 대지 말고 만져보라고.
손 왜 대래 자꾸. 아, 뜨거. 씨.
아유, 뜨거워요.
뜨겁네.
응.